Truth is, I am Iron Man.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환캔환과 혼돈입니다. 환술 잔심 캔슬 그리고 환술 요괴 스킬 캔슬의 연속 동작입니다. 이 정식 명칭도 아니고 풀로 부르기 힘드니까 그냥 환캔환이라고 부릅니다. 중단 평타, 환술 잔심 캔슬, 그리고 바로 환술을 사용하고 환술의 후딜레이를 요괴 스킬로 캔슬. 환술 잔심 캔슬만 익히면 환술 이후 요괴 스킬은 이지합니다. 환술 쓰고 요괴 스킬 쓰면 돼요. 캔슬용으로는 시전 속도가 빠른 요괴 스킬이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아귀, 도깨비불, 이폰 다타라 등이 있겠네요. 환캔환을 하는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두 가지 환술로 두 가지 디버프가 중첩되어 혼돈이 한 번에 걸립니다. 요괴 스킬 이외에도 특기로 캔슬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수라의 목록부터는 대혼돈 시대가 열렸죠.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그중 효율 좋은 환캔환을 추천드립니다. 버프된 환술이라 주력딜도 아주 훌륭합니다. 환술 위주 플레이를 할 때는 소령 네코마타를 추천드려요. 환술 저격 적중 시 요력 수급 옵션이 있어서 상성이 매우 좋습니다. 네, 레벨 3 창으로 환캔환의 사기성을 보여드릴게요. 제 플스포가 많이 아픕니다. 녹화 도중 끊김 현상이 좀 자주 나타나요. 축회전 차기로 환술 캔슬, 그리고 환술 막아쓰무션. 버프창으로 보시면 디버프가 풀린 상태인데 환술 두 개로 바로 혼돈 디버프 걸었네요. 이러면 딜이 잘 들어갑니다. 딜이 팍팍 들어가죠. 이런 거 맞는 거에 집중하지 마세요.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중요한 건 환캔환입니다. <clears throat> 물론 1회차 엔딩을 본 캐릭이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하죠. 네, 레벨 3 100개의 창 하나만으로도 이런 딜이 나옵니다. 스탯입니다. 스탯밭을 좀 받은 건지는 모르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